우리가 이렇게 전문인력 워크숍을 하게 된 거는 굉장히 지금 중요한 시점이에요. 여러분들께서도 물론 잘 아시고 계시겠지만 지금 우리의 어떤 인재상들이나 교과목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죠. 특히 이제 올해부터 많은 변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전문적 지식이 풍부한 스페셜리스트를 좋아했는데 지금은 이런 것들보다는 스티브 잡스 같은 융복합적인 그런 인재들을 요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대학에 글로벌 융합학부라든지 이런 게 생겨나고 있고, 그 다음에 기업에서도 그런 인재를 요구하고, 이런 이제 인재상을 또 길러내기 위해서 초중고등학교가 다 그런 어떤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교과목들을 바꾸고 있습니다. 지금 학교 교과목과 연계를 해서 학생들이 스스로 미술관에 와서 교육 체험을 하는 이제 이런 것들을 만들어야 돼서 오늘 이 부분에 많은 연구를 하신 현지 교사 선생님들이 직접 선생님들이 오셔서 여러분들께 맞춤형 교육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예, 오늘 여러분이 모신 목적은 굉장히 지금 이명옥 관장님한테 들어보니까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많고, 그걸 우리가 오늘 미술관 스태프들하고 며칠 전부터 준비를 했지만 그래도 미흡한 점이 좀 있을 거예요. 어쨌든 미술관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불편하지 않게끔 최대한 도와드릴 테니까 아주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제가 여러분들 모시고 이렇게 말씀드릴 것은 특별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뭐 알려드리거나 가르쳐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미술관에서 해왔던 다양한 콘텐츠와 교육 내용을 학교와 연계하기 위해서 소통하기 위한 코디네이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학교가 가지고 있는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요. 특히나 박물관 미술관 교육학과 대학원생들이 계속 배출돼서 나옴에도 학교 연계 부분에서는 거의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교육과정이라는 틀 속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걸 이해하지 못하면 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교육은 대학 입시라는 중요 코어에 의해서 모든 게 좌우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히 이제 창의적 체험활동이라고 해서 많이들 듣긴 했는데 그게 왜 갑자기 올해부터 이렇게 강조가 되는가, 그런 전반적인 이야기를 같이 풀어가면서 말씀드리고요. 오후에는, 오전에 제가 이제 총론적인 입장에서 말씀드리고, 오후에는 지금 뒤에 우리 오늘 오후에 컨설팅 담당해 주실 선생님 세 분 계신데요. 초등학교는 1시간 단위가 40분이고요. 중학교는 45분이고 고등학교는 50분인데 그마저도 자기가 다녔음에도 잘 모릅니다.
내가 초등학교 때 40분을 했는지 중학교 때 45분을 했는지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 연계 부분에서 그런 게 같이 맞춰줘야 됩니다. 그게 안 맞춰지면 시간수에서부터 틀어지거든요. 근데 대부분 미술관 교육 프로그램 보면 50분을 단위로 해서 기준을 맞추고 있어요. 뭐 더하는 거 상관이 없긴 하겠지만 학교 입장에서는 굉장히 무시하는 처사거든요. 그리고 또 보면 초중고 상관없이 이렇게 통합돼서 가는데 미술관에서 평생교육적 입장에서 갈 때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학교랑 같이 맞물려 갈 때는 그게 문제가 됩니다.